안녕하세요. 양주부입니다. 오늘은 국민 대표 간식이죠. 아이들도 참 좋아하는 떡볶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떡볶이 양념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일단 물 네 컵, 진간장 한 스푼, 참치액 한 스푼, 고추장 두 큰술이에요. 고춧가루 두 스푼, 올리고당 세 스푼, 케찹 한 스푼, 간마늘 이분의 일 스푼, 소고기 다시다인데요. 이거 수저끝으로 조금만 넣어줄게요. 눌러붙지 않게 저어가면서 끓여주십시오. 요게 한번 바글바글 끓고 난 후에 그 다음에 간을 한번 볼 거예요. 보글보글 끓어오르고 있지요? 아주 잘 익고 있습니다. 이때 간을 한번 봐주세요.
간을 보고 입맛에 맞으면 이대로 하시고요. 음, 약간 단맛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시면 설탕을 네, 추가해 주세요. 저는 요 정도 추가하겠습니다. 그래도 떡볶이는 약간 좀 단맛이 있어야 맛있어요. 그래서 다른 간은 다 괜찮은데 단맛을 조금 더 추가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네, 어묵하고 파를 넣어주세요. 이젠 중불로 줄이시고요. 중불에서 뭉근하게 저어가면서 끓여주시면 됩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건강하셨으면 좋겠네요. 양주부였습니다.